할렐루야, 하늘나라 이야기 2022년 성경 통독학입니다. 오늘은 10월 24일 월요일입니다. 월요일도 벌써 저녁이 되어가지고 바깥이 이렇게 깜깜해서 불을 켰어요. 꼭 달이 뜬 것처럼 보름달이 뜬 것처럼 저희 어, 전등이 비치네요. 네, 오늘 어, 저희가 읽을 말씀은 마가복음입니다. 마가복음은 16장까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원래 22일 토요일부터 네 장씩 읽어가지고요. 내일 10월 25일까지 4일 동안 16장까지 4장씩 나눠서 읽을 예정이에요. 근데 토요일 날 제가 그 전도축제 행사가 있었잖아요. 가다가 중간에서 그 단풍 앞에서 금요일 말씀 분량을 읽고요. 그 토요일 말씀 또 주일 말씀을 어 계속 스케줄들이 많았어요. 주말 주일까지요. 그래서 오늘 월요일 저녁에 우리 마가복음 오늘 1, 2, 3, 4장 토요일 거, 그 다음에 5, 6, 7, 8 어제 주일 거, 그 다음에 오늘 9, 10, 11, 12장까지 우리 3일치 함께 또더 풍성하게 읽고요. 또 내일 말씀 이제 마지막 부분 또 4장 읽는 걸로 이렇게 해서 마가복음 마무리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가을이 되니까 우리가 주변에 아름다운 그 결실의 계절이잖아요. 그러니까 저희들의 매일 일상 가운데도 또또 또 스케줄이 많고 또 주의 은혜 안에 함께 참여하고 또 봉사하고 또 축하하고 그를 일들 또 많은 게 감사해요. 금요일은 또 무용 그 발표하는 날이 있어가지고 또 저희 아는 집사님 어, 공연에가 축하해주고 토요일은 또 전도축제 저희가 봉사로 가고 또 주일은 어제또 저녁 늦게까지 또섬길일도 있고요. 어, 그래서 오늘 또 벌써 날이 금방 어두워졌어요. 오늘 또 이제 한국 가는 분도 계시고 또 저희가 도울 일이 있어가지고 낮에 또 만나고 점심도 섬기게 하다 보니까 오늘 또 말씀은 좀 늦게 읽게 되었지만 그 사역 자체가 또 하나님의 일이라 생각하니까요. 매일매일 우리에게 건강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마가 복음은 지은이가 마가 입니다 그리고 주후 65년 에서 70년 경에 쓰여 졌습니다 그리고 마가 복음의 주제는 요 26장 까지 주세는 종으로 오신 예수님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앞에 읽은 마태 복음은 마태가 왕으로 오신 예수님을 그 중점으로 중심으로 말씀을 쓴 거고요 오늘 우리가 읽을 이 마가복음은 이제 예수 그리스도께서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시는 그 모습부터 이제 시작합니다. 그리고 가로주다에게 정말 팔려서 그 갈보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또 부활하시는 그 일까지 어 생생하게 나타내는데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정말 그 낮은 자의 모습으로, 종의 모습으로 오셔서 사랑하는 우리 백성, 우리 자녀들을 정말 죄에서 구원해 주시는 그 현장의 생생한 모습들을 마가는 쓰고 있습니다. 우리가 오늘부터 이제 함께 읽을 이 마가복음 16장 가운데 하나님께서 또 우리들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이 마가 가슴, 이 마가복음 말씀 가운데 또더 다짐하고 또 새롭게 우리들의 삶을 살아갈 그런 은혜를 더해 주실 줄 믿습니다. 같이 기도드리고 말씀 마가복음 읽겠습니다. 할렐루야 사랑의 하나님 살아계신 아버지를 찬양합니다. 오늘부터 저희가 마가복음 읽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원래 스케줄은 10월 22일부터 마가복음 읽을 그런 어 이었는데요 오늘 24일 월요일 인데 우리가 토요일 주일 월요일 말씀 함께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마가 보금 1장부터 12장 까지 월 토요일 주일 월요일 걸로 이렇게 4장씩 나눠서 또 있습니다 하나님이 말씀 가운데 은혜를 더해 주시고 또 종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죄를 대신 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정말 부활하신 우리의 주님 그 소망 가운데 주님을 바라보며 또 오늘을 살수 있는 은혜 드려 주시면 감사합니다. 마가복음 가운데서 하나님도 저희와 함께 하시고 또 풍성히 공급해 주시는 지혜로 정말 지혜로운 그런 주의 자녀로 살수 있게 도와주세요. 주님의 크신 사랑 가운데를 감사드리오며 사랑 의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네, 지금 이제 1, 2, 3, 4장 먼저 읽도록 하겠습니다. 마가복음 1장입니다. 복음을 전파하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소의 복음의 시작이라. 선지자 이사야의 글에 그래. 보라 내가 내 사자를 내 앞에 보내노니 그가 내 길을 준비하리라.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이르되 너희는 주의 길을 준비하라. 그의 오실 길을 복기하라 기록된 것과 같이 세례요한이 광야에 이르러 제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 세례를 전파니 오절 온 유대 지방과 예루살렘 사람이 다 나아가 자기 죄를 자복하고 요단강에서 그에게 세례를 받더라 요한은 낙타털 옷을 입고 허리에 가죽띠를 띠고 메뚜기와 섭청을 먹더라 그가 전파여 이르되 나보다 능력 많으시니가 내 뒤에 오시나니 나는 굽혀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나는 너에게 물로 세례를 베풀 거, 베풀었거니와 그는 너에게 성령으로 세례를 베푸시리라. 세례를 받으시다. 9절. 그때 예수께서 갈릴리 나사렛으로 부터와서 요단강에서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시고 10절. 곧 물에서 올라오실세 하늘이 갈라짐과 성령이 비둘기같이 자기에게 내려오심을 보더니 보시더니 하늘로부터 소리가 나기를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하시니라. 시험을 받으시다 12절 성령이 곧 예수를 광야로 몰아내신지라. 광야에서 40일을 계시면서 사탄에게 시험을 받으시며 들짐승과 함께 계시니 천사들이 수종 들더라. 갈릴리에서 복음을 전파하시다. 14절 요한이 잡힌 후 예수께서 갈릴리에 오셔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하여 15절 이르시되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하시더라. 어부들을 부리시다 16절 갈릴리 해변으로 지나가시다가 시몬과 그 형제 안드레가 바다에 금을 던지는 것을 보시니 그들은 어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 곧 그물을 버려두고 따르니라. 조금 더 가시다가 세베대의 아들 야구보와 그 형제 요한을 보시니 그들 도 배에 있어 그물을 깁는데 20절 곧 부르시니 그 아버지 세베대를 품꾼들과 함께 배에 버려두고 예수를 따라가니라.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을 고치시다. 21절 그들이 가버나움에 들어가니라. 예수께서 곧 안식일에 회당에 들어가 가르치심에 무사람이 그의 교훈에 논란이 이는 그가 가르치시는 것이 권위 있는 자와 같고 서기관들과 같지 아니함일러라. 마침 그들의 회당에 더러운 귀신들린 사람이 있어 소리 질러 이르되 나사렛 예수여 우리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우리를 멸하러 왔나이까? 나는 당신이 누구인 줄 아나, 아노니 하나님의 거룩한 자니이다. 15절, 예수께서 꾸짖어 이르시되, 잠잠하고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하시니, 더러운 귀신이 그 사람에게 경련을 일으키고 큰 소리를 지르며 나오는지라. 다 놀라 서로 물어 이르되, 이는 어찌 미냐 권이 있는 새 교훈이로다. 더러운 귀신들에게 명한 즉, 순종하는도다 하도다 하더라. 예수의 소문이 곧온 갈릴리 사방에 퍼지더라 많은 사람을 고치시다 29절 회당에서 나와 곧야고보와 요한과 함께 시몬과 안드레의 집에 들어가시니 30절 시몬의 장모가 열병으로 누워 있는지라 사람들이 곧그 여자에 대하여 예수께 여자온데 나아가서 그 손을 잡아 일으키시니 열병이 떠나고 여자가 그들에게 수종드니라 32절 점으로 해질 때에 모든 병자와 귀신 들린 자를 예수께 데려오니 온 동네가 그문 앞에 모였더라. 예수께서 각종 병이든 많은 사람을 고치시며 많은 귀신을 내쫓으시되 귀신이 자기를 알므로 그 말하는 것을 허락하지 아니 하시니라. 전도 여행을 떠나시다 35절. 새벽 아직도 밝기 전에 예수께서 일어나 나가 한적한 곳으로 가서 거기서 기도하시더니 시몬과 미쿠와 함께 있는 자들이 예수의 뒤를 따라가 만나서 이르되 모든 사람이 주를 찾나이다.이르시되 우리가 다른 가까운 말들로 가자.거기서도 전도하리니 내가 이를 위하여 왔노라 하시고 이에 온 갈릴리에 다니시며 그들의 여러 회당에서 전도하시고 또 귀신들을 쫓아 귀신들을 내쫓으시더라.나병 네, 환자를 깨끗하게 하시다.40절. 한 나병 환자가 예수께 와서 꿇어 엎드려 간구하여 이르되 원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예수께서 불쌍히 여기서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시며 이르시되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하시니 곧 나병이 그 사람에게서 떠나가고 깨끗하여 진지라 곧 보내시며 어미 경과사 이르시되. 삼가 아무에게 아무 말도 하지 말고 가서 내 몸을 제사장에게 보이고 내가 깨끗하게 되었으니 모세가 명한 것을 들여 그들에게 입증하라 하셨더라. 45절, 그러나 그 사람이 나가서 이 일을 많이 전파하여 널리 퍼지게 하니 그러므로 예수께서 다시는 드러나게 동네에 들어가지 못하시고 오직 바깥 한적한 곳에 계셨으나 사방에서 사람들이 그에게로 나오더라. 아 중풍병자를, 아멘, 이장입니다. 중풍병자를 고치시다. 수일 후에 예수께서 다시 가버나움에 들어가시니 집에 계시다는 소이 들린지라 많은 사람이 모여서 문 앞까지도 들어설 자리가 없게 되었는데 예수께서 그들에게 돌을 말씀하시더니 사람들이 한 중풍병자를 내 사람에게 메워가지고 예수께로 올세 무리들 때문에 예수께 데려갈 수 없으므로 그 계신 곳에 지붕을 뚫어 구멍을 내고 중풍병자가 눈상을 달아내리니, 오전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에게 이르시되 작은 자야 내 죄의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시니, 어떤 서기관들이 거기 앉아서 마음에 생각하기를, 이 사람이 어찌 이렇게 말하는가. 신성모독이로다. 오직 하나님 한분 외에는 누가 능히 죄를 사겠느냐. 하 그들이 속으로 이렇게 생각하는 줄을 예수께서 곧 중심에 아시고 이르시되, "어째 이것을 마음에 생각하느냐?" 중풍병자에게 내 죄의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는 말과, 일어나 내 상을 가지고 걸어가라 하는 말 중에서 어느 것이 쉽겠느냐? 10절 그러나 인자가 땅에서 죄를 사하는 권세가 있는 줄을 너희로 알게 하려 하노라 하시고, 중풍병자에게 말씀하시되, 내가 내게 이르노니 일어나 내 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 하시니? 그가 일어나 곧 상을 가지고 모든 사람 앞에서 나가거늘 그들이 다 놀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이르되 우리가 이런 일을 도무지 보지 못했다 하더라. 레위를 부르시다 13절. 예수께서 다시 바닷가에 나가시며 큰 무리가 나왔거늘 예수께서 그들을 가르치시더라. 또 지나가시다가 알페오아들 레위가 세간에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일어나 따르니라." 15절 그의 집에 앉아 잡수실 때에 많은 세리와 죄인들이 예수와 그의 제자들과 함께 앉았으니, 이는 그러한 사람들이 많이 있어서 예수를 따름이로라. 바리세인의 서기관들이 예수께서 죄인 및 세리들과 함께 잡수시는 것을 보고 그의 제자들에게 이르되, 어찌하여 세리 및 죄인들과 함께 먹는가? 예수께서 들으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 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 있느니라. 나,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하시니라. 금식 논쟁 18절입니다. 요한의 제자들과 바리새인들이 금식하고 있는지라. 사람들이 예수께 와서 말하되, 요한의 제자들과 바리새인의 제자들은 금식하는데 어찌하여 당신의 제자들은 금식하지 아니하나이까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혼인 집손님들이 신랑과 함께 있을 때 금식할 수 있느냐 신랑과 함께 있을 동안에는 금식할 수없는이라 이십절 그러나 신랑을 빼앗길 날이 이르리니 그 날에는 금식할 것이니라 생배 조각을 낡은 옷에 붙이는 자가 없나니 만일 그렇게 하면 기운 기운 새 것이 낡은 그것을 당겨 헤어짐이 더 하게 되느니라. 새 포도주를 낡은 가죽 부대에 넣는 자가 없나니, 만일 그렇게 하면 새 포도주가 부대를 터뜨려 포도주와 부대를 버리게 되리라. 오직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넣느니라. 하시니라. 안식일에 밀 이삭을 자르다. 23절. 안식일에 예수께서 밀밭 사이로 지나가실 새, 그의 제자들이 길을 열며 이삭을 자르니, 바리새인들이 예수께 말하되 보시오 저들이 어찌하여 안식일에 하지 못할 일을 하나이까 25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다윗이 자기와 함께 한 자들이 먹을 것이 없어 시장할 때에 한 일을 일지 못하였느냐 그가 아비아달 대제사장 때에 하나님의 전에 들어가서 제사장 외에는 먹어서는 안 되는 진설병을 먹고 함께 한 자들에게도 주지 아니하였느냐 또 이르시되 안식일이 사람을 위하여 있는 것이요. 사람이 안식일을 위하여 있는 것이 아니니. 이러므로 인자는 안식일에도 주인이니라. 안식일에 손 마른 사람을 고치시다. 아멘. 이제 3장입니다. 안식일에 손 마른 사람을 고치시다. 예수께서 다시 회당에 들어가시니 한쪽 손 마른 사람이 거기 있는지라 사람들이 예수를 고발하려 하여 안식일에 그 사람을 고치시는가 주시하고 있거늘 예수께서 손 마른 사람에게 이르시되 한 가운데 일어서라 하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과 악을 행하는 것 생명을 구하는 것과 죽이는 것 어느 것이 옳으냐 하시니 그들이 잠잠하거늘 5절 그들의 마음이 완악함을 탄식하사 노아심으로 그들을 둘러보시고 그 사람에게 이르시되 내 손을 내 밀라시니 하내 밀맥. 그 손이 회복되었더라. 바리새인들이 나가서 곧 헤롯 땅과 함께 어떻게 하여 예수를 죽일까 은언하니라 많은 무리가 나오다. 칠 절. 예수께서 제자들과 함께 바다로 물러가시니 갈릴리에서 큰 무리가 따르며 유대와 예루살렘과 이두메와 요단강 건너편과 또 두로와 시돈 근처에서 많은 무리가 그가 하신 큰 일을 듣고 나오는지라. 예수께서 무리가 애워싸 미는 것을 피하기 위하여 작은 배를 대기하도록 제자들에게 명하셨으니, 10절 이는 많은 사람을 고치셨으므로 병으로 고생하는 자들이 예수를 만지고 자여 몰려왔음이더라. 더러운 귀신들도 어느 때까지 예수를 보면 그 앞에 엎드려 부르짖어 이르되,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니이다 하니, 예수께서 자기를 나타내지 말라고 많이 경고하시니라. 열두 제자를 세우시다 13절입니다 또 산에 오르사 자기가 원하는 자들을 부르시니 나 온지라 이에 12를 세우셨으니 이는 자기와 함께 있게 하시고 또 보내사 전도도 하며 15절 귀신을 내쫓는 건능도 가지게 하려 하심이려라 이 12를 세우셨으니 시몬에게는 베드로란 이름을 더하셨고 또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야고보의 형제 요한이니 이 둘에게는 보아너게 곧 우레의 아들이란 이름을 더하셨으며 또 안드레와 빌리카 바돌로메와 마테와 도마와 알페오의 아들 야고보와및 다데오의 가나나인 시몬이며 또 가롯 유단이 이는 예수를 판자더라. 예수의 바알세불 20절 집에 들어가시니 무리가 다시 모임으로 식사할 겨를도 없는지라 예수의 친족들이 듣고 그를 붙들러 나오니 이는 그가 미쳤다 하밀러라. 예루살렘에서 내려온 서기관들은 그가 바알세불이 지폈다 하며 또 귀신의 왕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 하니 예수께서 그들을 불러다가 비유로 말씀하시되 사탄이 어찌 사탄을 쫓아낼 수 있느냐 또 만일 나라가 스스로 분쟁하면 그 나라가 설수 없고, 25절, 만일 집이 스스로 분쟁하면 그 집이 설수 없고, 만일 사탄이 자기를 거슬러 일어나 분쟁하면 설수 없고 망하느니라. 사람이 먼저 강한 자를 결박하지 않고는 그 강한 자의 집에 들어가 세간을 강탈하지 못하리니 결박한 후에야 그 집을 강탈하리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느노니 사람의 모든 죄와 모든 모독하는 일은 사심을 얻되, 누구든지 성령을 모독하는 자는 영원히 사심을 얻지 못하고 영원한 죄가 되느니라 하시니, 30절 이는 그들이 말하기를 더러운 귀신이 들렸다 함이 일라 예수의 어머니와 형제자매, 31절 그때에 예수의 어머니와 동생들이 와서 밖에 서서 사람을 보내어 예수를 부르니, 우리가 예수를 둘러 앉았다가 여자오되 보소서 당신의 어머니와 동생들과 누이들이 밖에서 찾나이다 대답하시되 누가 내 어머니이며 동생들이냐 시고 둘러 앉은 자들을 보시며 이르시되 내 어머니와 내 동생들을 보라. 35절 누구든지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내 형제요 자매요 어머니이니라. 아멘 이제 마가복음 4장입니다. 네 가지 땅에 떨어진 씨 비유입니다. 예수께서 다시 바닷가에 서 가르치시니 큰 무리가 모여들거늘 예수께서 바다에 떠 있는 배에 올라 앉으시고 온 무리는 바닷가 육지에 있더라. 이에 예수께서 여러 가지를 비유로 가르치시니 그 가르치시는 중에 그들에게 이르시되 들으라 씨를 뿌리는 자가 뿌리러 나갈 새 나가서 뿌릴 새 더러는 길가에 떨어지매 새들이 와서 먹어버렸고 오절 덜어는 흙이 얕은 돌밭에 떨어지며 흙이 깊지 아니하므로 곧싹이 나오나 해가 돋은 후에 타서 뿌리가 없음으로 말랐고 덜어는 가시 떨기에 떨어지며 가시가 자라 기운을 막음으로 결실하지 못하였고 덜어는 좋은 땅에 떨어지며 자라 무성하고 결실하였으니 30배나 60배나 100배가 되었느라 하시고 또 이르시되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으라 하시니라. 비유를 설명하시다. 10절 예수께서 홀로 계실 때에 함께한 사람들이 열두 제자와 더불어 그 비유들에 대하여 물으니 이르시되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너희에게는 주었으나 외인에게는 모든 것을 비유로 하나니 이는 그들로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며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하게 하여 돌이켜 죄의 삶을 얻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하시고 또 이르시되 너희가 이 비유를 알지 못할진대데 어떻게 모든 비유를 알겠느냐 뿌리는 자는 말씀을 뿌리는 것이라 15절 말씀이 길가에 뿌려졌다는 것은 이들을 가르치이니곧 말씀을 들었을 때에 사탄이 즉시 와서 그들에게 뿌려진 말씀을 빼앗는 것이오 또 이와 같이 돌밭에 뿌려졌다는 것은 이들을 가리킴이니 곧 말씀을 들을 때 즉시 기쁨으로 받으나 그 속에 뿌리가 없어 잠깐 견디다가 말씀으로 인하여 환란이나 박해가 일어나는 때에는 곧 넘어지는 자요. 또 어떤 이는 가시 떨기에 뿌려진 자니 이들은 말씀을 듣기는 하되 세상의 염려와 재물의 유혹과 기타 욕심이 들어와 말씀을 막아 결실하지 못하게 되는 자요. 20절 좋은 땅에 뿌려졌다는 것은 곧 말씀을 듣고 받아 30배나 60배나 100배의 결실을 하는 자니라. 등불은 등경 위에 21절, 또 그들에게 이르시되 "사람이 등불을 가져오는 것은 말 아래나 평상 아래 두려함이냐, 등경 위에 두려함이 아니냐." 들어 내려하지 않고는 숨긴 것이 없고 나타내려하지 않고는 감추인 것이 없느니라. 들을 기 있는 자는 들으라또 이르시되 너희가 무엇을 듣는가 스스로 삼가라. 너희의 헤아림은 그 헤아림으로 너희가 헤아림을 받을 것이며 더 받으리니 25절 있는 자는 받을 것이요 없는 자는 그 있는 것까지도 빼앗기리라. 자라나는 1 2 이후 26절. 또 이르시되 하나님의 나라는 사람이 씨를 땅에 뿌림과 같으니 그가 밤낮 자고 깨고 하는 중에 씨가 나서 자라되 어떻게 그리 되는지를 알지 못하느니라. 땅이 스스로 열매를 맺되 처음에는 싹이요 다음에는 이삭이요그 다음에는 이삭에 충실한 곡식이라. 열매가 익으면 곧 낫을 대나니 이는 추수 때가 이르렀습니라. 겨자시 비유 30절 또 이르시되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어떻게 비교하며 또 무슨 비유로 나타낼까? 겨자씨 하알과 같으니 땅에 심길 때는 땅 위에 모든 씨보다 작은 것이로 되 심긴 후에는 자라서 모든 풀보다 커지며 큰 가지를 내나니 공중의 새들이 그 그늘에 깃들일 만큼 되느니라. 비유로 가르치시다 33절 예수께서 이러한 많은 비유로 그들이 알아들을 수 있는 대로 말씀을 가르치시되 비유가 아니면 말씀하지 아니하시고 다만 혼자 계실 때에 그 제자들에게 모든 것을 해석하시더라 바람과 바다를 잔잔하게 하시다 35절 그날 저물 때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우리가 저편으로 건너가자 하시니 그들이 무리를 떠나 예수를 배에 계신 그대로 모시고 가매 다른 배들도 함께 하더니 큰 광풍이 일어나며 물결이 배에 부딪혀 들어와 배에 가득하게 되었더라. 예수께서는 고물에서 배결을 베고 주무시더니 제자들이 깨우며 이르되 선생님이여 우리가 죽게 된 것을 돌보지 아니하시나이까 하니 예수께서 깨어 바람을 꾸짖으며 바다더러 이르시되 잠잠하라. 고요하라 하시니 바람이 그치고 아주 잔잔하여 지더라 40절 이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어찌하여 이렇게 무서워하느냐 너희가 어찌 믿음이 없느냐 하시니 그들이 심히 두려워하여 서로 말하되 그가 누구이기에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는가 하였더라 아멘 네 이렇게 우리 10월 22일 토요일 말씀으로 마가복음 1,2,3,4장 읽었습니다 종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 또 우리 죄를 위해서 친히 십자가에 못 박혀 주고 있는 주님, 또 세례 요한에게 정말 직접 그 어, 세례도 받으시고요. 하나님 그 말씀에 순종하며 우리들 위해이 땅에서 낮아지시고 겸손히 그 하나님 맡기신 일들을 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도 더 겸손히 주를 섬길 수 있는 그 훈련을 또 말씀 읽으면서. 어, 또 주님의 본받아가면 할수 있기를 또 기대하고 또 감사드리면서 또 우리 삶에 또잘 적용해 갈수 있게 기대합니다. 이제 또 주일 말씀으로 5, 6, 7, 8장 또 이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요아샬롬.